어떻게 하냐면 저항을 어떻게 다룰 거냐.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사실은 저항을 잘 안 해요. <laughs> 찍히잖아요. 고각혼자니까. 근데 우리가 저항을 읽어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현하지 않은 언어라고 표현하고 따라하겠습니다. 표현하지 않은 언어. 네, 표현하지 않은 언어를 읽어내야 됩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말 속에 감춰진 노래. 네, 이걸 읽어야 돼요. 자, 그렇게 합시다. 알았지? 가만히 있어요. 그럼 말 속에 감춰진 노래가 뭔지, 표현하지 않은 언어가 뭔지. 이게 이제 commitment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engagement죠. 어쨌든 그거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럼 뭐, 아, 예. 그거 안 한다는 얘기죠. <laughs> 그죠? 예. 아, 이 저항을 잘 다루는 사람이 오바마 대통령이에요. 오바마 대통령은 이것이 굉장히 훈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죄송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과거 생각해 보면 뭐 얘기하는데 뭐 그걸 왜 해야 됩니까? 이러면 오라 이거 봐라. 그래서 왜 안 된다는, 왜 안 한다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거든요. 예. 너무 막 얘기만 하면 맨날 이렇게, 어? 아, 무조건 안 된다고 얘기를 해? 뭐 이렇게 했는데 오바마는요, 뭐, 막 저항하고 이러면요, 그거를 침착하게 진정성을 갖고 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바마와 관련된 영상은 거의 다 그런 영상. 그 다음에 트럼프와 관련된 영상은 거의 다 shut up, 손 내려. <laughs> 이거예요. 너 그런 얘기, 너 얘기하지 마. 거의 완전히 극과 극이에요. 그래서 오바마 관련된 영상 한번 보시면서 관찰을 해보세요. 오바마의 표정, 예, 그렇죠? 행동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바마는 정파에 상관없이 능력 위주로 사람을 썼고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도 관대했습니다. 반전운동가 메디아 벤자민은 2013년 워싱턴 국방대학에서 오바마의 연설을 방해했습니다.
So I was listening very carefully, and if indeed he was going to announce some good things, I was not going to say anything. But as he came to the end of his speech, I realized he wasn't going to announce anything new, and so I stood up and challenged him.
When we went, he went on to, we went on.
Can you tell the Muslim people their lives are as precious as our lives? Can you take the drones out of the hands of the CIA? Can you stop the signature strikes that are killing people on the basis of suspicious activity?
We're addressing that now.
Apologize to the thousands of Muslims that you have killed. Will you compensate innocent family victims? That will make us safer here at home. I love my country. I love the rule of law. Drones are making us less safe and keeping people in debt in Guantanamo is making us less safe. Abide by the rule of law.
You know, I think that and I'm going off script as you might expect here. The voice of that woman is worth paying attention to. Obviously, I do not agree with much of what she said. And obviously she wasn't listening to me in much of what I said. But these are tough issues. And the suggestion that we can gloss over them is wrong.
There were immediately a lot of police who came to stop me and pull me out. But he was engaging with me. And in fact, I said to them, I'm having a conversation with the president. You can't arrest me. <laughs> Afterwards, I was taken and questioned, and I was, to my surprise, never arrested. And I think that's also because the president didn't want to have me arrested. They waited till after his speech was over. They held me for a while, and I assumed I would be arrested. And then at one point they said, you're free to go.
예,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바마 표정 보셨어요? 그쵸? 끌려 나가는데 계속 진지하게 이렇게 보면서 끄덕끄덕하고, 예. 쉽지가 않죠. 저는 이거 보면서, 야, 저 쉽지 않은데. 예. 분명히 내면에서는 뭔가 있었을 거예요. 저걸 그냥, 뭐, 감히 나한테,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를 진정성 있게 들어준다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회의 시간에 이제 뭐 그랬다 쳐요. 팀장님이 뭐 얘기했는데 직원이, 아, 그거 뭐 옛날에도 한 건데, 그거 뭐 잘 안 됐는데 그걸 또 하자고 그러십니까? 그러면, 어, 그래? 옛날에 뭐 어떤 일이 있었는데 고맙다, 야, 그런 얘기 해줘서. 다른 사람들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을 텐데. 이렇게 <laughs> 가증스럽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쉽지 않죠? 뭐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제가 요즘에 이거를 아이들, 이제 저희 애들도 이제 다 컸어요. 하나는 이제 뭐 사회복무요원이고 하나는 대학생인데, 이제 뭐 애들이 이제 아빠한테 지적질도 많이 하고 뭐 얘기하면 이제 반대 의견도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요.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아빠 이렇게 밥 먹으면서 딸이 밥 먹으면서 쩝쩝거려요. 아유, 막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하면 옛날에 너 아빠한테 그게 뭐야? 아빠한테 쩝쩝거리고 지금 지적질이야. 뭐 옛날에 이제 그랬는데 지금은 고맙다 딸. 아유, 우리 딸 아니면 누가 그런 거 갖고 얘기하겠어. 아빠가 좀 그런가 보네. 조심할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애가 재미가 없는 거예요. 네? 아빠가 파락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사실 그런 거거든요. 상대방이 나한테 불편한 얘기했을 때 그걸 어떻게 잘 받아들여 주느냐가 리더십이 어떻게 보면 핵심인 거죠. 담대함이 필요해요. 담대함이. 그래서 그걸 어떻게 풀어갈 거냐? 바로 LCD로 풀어내. LCD로. 약간 이거는 제가 만들다 보니까 약간 요즘에 LCD는 이제 구시대잖아요. LED에다 이제 QLED까지 갔는데 하여튼 LCD입니다. LCD. 자, 사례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팀장님들이 뭐 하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팀원이 아, 그 지난번에 했던 거 아닙니까? 그 인원도 부족하고 그러는데 뭐 성과도 제대로 안 나고 바쁜데 그걸 자꾸 그 팀장님이 그거 하자 그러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때 레알 버전으로, 레알 버전. 자, 그러면 이제 두 분이 딱 남아있네요. 그렇죠? 레알 버전. 팀원, 팀장님입니다. 저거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레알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큐! <laughs> 너나 하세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죠? 예, 너나 잘하세요. 뭐 이런 거네요. 그렇죠? 자, 그럼 역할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팀원, 팀장님. 예, 경험하셨으니까, 예, 뭐, 받은 대로 주지 마시고, 예, 그렇죠? 자, 큐! <laughs> 그때 내가 안 시켰어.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이번 다르잖아. 뭐 이렇게, 그렇죠? 레알 버전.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예. 아, 이쪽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좀 두 분이서 한번 제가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이서. 예, 두 분이서. 자, 어느 분이 팀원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먼저 할게요.
예. <laughs> 팀원이 좀 쉽죠? 어쨌든. 자, 큐! 아, 누가 할까요? 아, 그럼 누가 할 거야?
그러면 다른 팀원이 하든가 누군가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 걸 전제하에 난 네가 했으면 좋겠는데 뭐 싫다 그러면은 뭐 딴 애를 하든가 뭐 누군가 해야 되니까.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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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제, 뭐야, 이거 그래도 무조건 해야 되니까 너 하기 싫으면 뭐 딴 사람 시키면 되지, 뭐. 저 김대리가 해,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한다는 얘기죠?
말투가 좀 그렇진 않은데 뭐 그런 내용입니다.
아, 그렇죠. 예, 어쨌든 무조건. 근데 사람들도 대부분 해야 되는 거 인지하지 않나요? 직원들도. 그 양가 감정이에요. 해야 되는 것도 알고 있지만 또 하기 싫은 것들. 두 가지의 감정이 교차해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인 차원에서 보면 뭐 이런 거죠. 아, 내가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운동하기 싫은 그런 감정이 같이 교차하는 거. 사람들 양가 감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양가 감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긍정적인 감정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이렇게 건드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직장 시절에 어떻게 했는지 제가 한번 생각해 봤더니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김대리는 항상 그런 식으로 얘기하냐?
예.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예. 되게 이게 뭐냐면 교조주의적이거든요. 예. 그리고 교정하려는 거예요. 넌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때와 지금은 다르다고. 오죽하면 뭐 위에서 팀장이 이걸 하라고 했겠어? 어차피 할 거면 기분 좋게 하자고. 이런 형태로 얘기를 많이 했던 거예요. 어차피 할 거면. 그런 얘기도 많이 보시죠. 어차피 할 거잖아. 하려면 기분 좋게 하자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상대방이. 아, 해야 되겠구나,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은 안 하겠죠. 그렇죠? 예, 그죠? 예. 그럼 이걸 어떻게 좀 바꿔줄 수 있을까? 예, 기본적으로 우리가 저항하는 거에 대한 가정이나 전제를 좀 한번 바꾸고 생각해야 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자신의 생각을 솔직히 표현하는 구성원이 있다면 공개적으로 저항이나 우려를 표명하게 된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솔직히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은 인정해 줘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아예 다짐을 하세요. 누군가 솔직히 표현하면 그거를 고마움을 표현하자. 예. 그러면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심리적 안정감이 생겨서 아, 저렇게 얘기했는데도 저렇게 반응하네? 나도 괜찮을까? 다음에 한번 더 두고 봐야지. 근데 다음에도 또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대부분 뭐라고 해요? 기회를 줘도 얘기를 안 하는데요. 예. 아, 마음껏 얘기해봐. 괜찮아. 근데 얘기를 안 해요. 왜 얘기 안 할까요? 그게 더 자기한테 유리하다고 판단하는 게. 그렇죠. 근데 이게 경험을 바꿔주는 거니까 얘기하지 않는 게 더 불리하다라고 경험하게 한다면, 예, 사람들이 얘기하게 된다는 거죠. 조직이 왜 문제가 생기고 망가지냐면 솔직함이 줄어들수록 조직이 문제가 생겨요. 그렇죠? 예, 솔직함이 줄어들수록 조직에 문제가 생깁니다. 예, 솔직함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숨겨진, 그렇죠? 말 속에 감춰진 노래, 표현하지 않은 언어들을 읽어낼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죠? 아, 김선임, 아까 보니까 팀원들이 표정이 좀 그렇던데 한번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 한번 물어봐 줄래? 뭐 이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읽어내는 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항에 부딪혔을 때 올바른 방식이 있고 잘못된 방식이 있는데 잘못된 접근 방식은 오히려 저항을 더 높인다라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주의의 점을 생각한다면 이거 있죠. 비난하는 거. 너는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그런 얘기 들으면 기분 좋을까요? 아, 난 부정적이구나. 긍정적으로 바꿔야지. 뭐 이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뭐야? 나한테 뭐라 그러래? 그런 거죠. 그렇죠? 인격을 부정하거나 창피 주는 거. 그 다음에 대부분은 이거잖아요. 논리나 권위, 힘으로 설득하는 거. 그렇죠? 어차피 해야 되잖아. 위에서 내려온 거니까. 그죠? 이런 얘기가 많은데 이런 것들도 우리가 저항을 처리할 땐 좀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